저 지금 미팅 중인데 지금, 아, 죄송합니다. 저 잠시만.
아, 예, 예.
예, 저희 직원들 때문에 저희 미팅 할 때마다 밖에가 조용하면은 예, 하도 딴짓을 많이 해가지고.
아, 예.
예, 죄송합니다. 예, 아, 하, 잠시만 나갔다 오겠습니다. 예. 제. <laughs> 내가 미팅만 하면은 어, 이럴 줄 알았다. 어, 어, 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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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꺼?
좋았다. 어,
안 꺼? 어? 안 꺼?
편- 편집하고 있었어.
안 꺼? 안 꺼? 안 꺼? 이것들이 씨, 미팅만 하면은 씨, 내가 안 나올 거 아니까. 씨, 저 뭐야? 저 뭐야 저거?
어, 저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
<laughs> 뭔데?
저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, 대표님.
빨리 안 펴? 안, 아, 뭐, 아, 빨리 켜봐. 뭐 하고 있었어? 일로 와. 영화 보고 있었어?
아니요.
그러면
저 대표님 찍으신 거 모자 쓰고 있었어요.
아, 그랬어? 어, 괜히 오해했네. 미안해. 이것들이 내가 미팅만 하면은 안 나올 거 아니까 대표실에서 어? 이래. 알았어? 어? 그거 좀 일하고 좀 이따 나하고 같이 하자. 알았지? <laughs> 니들끼리. 내가 지금 화를 내는 이유는 니들끼리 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. 어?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알았지? 니들끼리 하지 말라고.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할 거면 같이 하자고. 알았어?
네.
배신자 같으니라고 다들. 씨.
어, 개 같다. 잠깐만요.
뭐야? 야, 그걸 열어놓고 그걸 열어놓고 그러면 어떡해.
잠시만. 아, 잠시만.
야, 일하면서 어, 대단하다.
소리만 듣고 이제 하다가.
죽으면 일하는 거네.
네.
어, 케이디에이가 안 좋아야 되네. 좀 이따 같이 하자.
네.
알았지?
네.
어? 나 미팅 갔다가 나올 거야 계속.
네.
네.